음, 이게 제가 오늘 키워드로 대리사, 대리사회라는 주제를 좀 던졌거든요. 그러니까 어, 내가 진짜 하고 있느냐, 어, 내가 지금 하고 있는 판단들이나 뭐 소비라든가 학습까지도 이, 이런 인공지능의 발달이 속도라면 위탁돼서 혹은 대리로 움직여지는 게 아닐까, 나의 선택이 혹시 강요까지 되는 거 아닐까, 이런 생각도 좀 들었거든요.
그 올해 이제 팔월에 일론마스크가 이제 로보택시를 공개한다라고 합니다. 근데 이 로보택시의 가장 큰 특징이 뭔지 아세요?
어, 글쎄요.
뭐가 없어요.
운전자가 없죠.
운전자가 없는데 그 운전자와 관련된 뭐가 없어요.
아, 이, 요게 핸들이 없다고 들은 것 같아요.
맞습니다. 운전대가 없습니다.
네.
이제 사실 운전이라는 건 어떻게 보면 사람들이 그동안 하는 영역이었고, 그동안에 이제 어떤 자율주행 보조 시스템 같은 경우는 이제 주행을 돕는다라는 개념이었는데, 이제 팔월 달에 정식으로 이제 런칭한, 이제 발표하는 우리 일론 머스크의 로보택시 같은 경우는 아예 운전석이 없는 겁니다. 좌석만 있는 거예요.
음,
그리고 이제 유에이엠, 이거 아세요? 뭔지?
글쎄요.
그러니까 드론 아시죠? 드론을 이제 이런 것들이 어, 사람을 운송하는 수단이 되는 거예요. 근데 이런데 이제 어떤 로보택시나 이제 이런 유에이엠 같은 경우도 더 이상 이제 사람이 조종하지 않는다라는 거죠.
음,
아, 그러면 이제 그런 생각이 들어요. 사람이 해야 하는 건 뭘까? 어.
그래서 음, 요즘에 이제 이런 인기 도서 중에 변하지 않는 것들, 뭐 이런 주제의 책들이 좀 인기더라고요.
근데 이제 저희가 이제 학교를 다니면서 우리 학생들 공부하고 있는 것들을 보면 이렇게 사회는 너무나 급속하게 변하고 있는데 학습은 굉장히 과잉됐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요 학습 과잉도 우리 대성 선생님이 얘기해 주신 건데 왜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제가 오늘 키워드를 대리사회, 그 다음에 학습 낭비 혹은 거꾸로 학습 공해가 되고 있다. 그러니까 예, 그래서 학습의 효용성이 너무 떨어지고 있다.
아, 학습 과잉을 넘어서 학습 공해가 되고 있다.
예전에 앨빈 토플러인가요? 우리 한국에 와서 우리 한국의 학생들이 불필요한 공부를 하루에 열네 시간씩 하고 있다라는 얘기를 했는데, 지금같이 사회가 빠르게 변화하고 있고 우리 학생들이 하루 종일 학습하고 있는 게 사회에 나갔는데 효용성이 떨어지고, 어, 지-, 특히나 제가 조금 찾아보니까 직업 선택에 있어서도 내가 공부한 것과 직업 선택의 연관성이 많이 떨어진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대성 선생님이 말하는 거 이제 듣고 나서 예전에 이제 테드 강의에서 켄 로빈슨이 학교가 학생들의 창의성을 죽인다라고 말을 했던 적이 있었어요.
네. 음.
근데 지금 시간이 더 흘렀잖아요. 정말 그런가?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때는 약간 반어법이라고 생각했는데 학교가 창의성을 키워줘야 된다라고 생각했는데 지금은 이제 학교가 정말 우리 학생들의 창의성을 죽이고 있지 않나 이런 생각도 들어요.
네. 네.
그런 생각을 드는데 이제 배경이 무엇이냐면 우리 학생들에게 상당수 학습하는 것들이 사실은 단순 지식에 머무를 때는 아무런 필요가 없는 거예요.
음.
지금 우리가 이제 쓰고 있는 게 대성쌤은 이제 에이아이 스마트폰 쓰시잖아요. 그게 왜 에이아이 스마트폰입니까? 저는 에이아이 스마트폰을 안 써서.
우선은 에이아이까지는 사실은 그 핸드폰 자체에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앱 같은 거를 많이 깔아서 시대에 뒤처지는 거가 좀 더 두렵더라고요.
아니, 에이아이 스마트폰이 왜 에이아이 스마트폰이에요? 제가 궁금해서.
아, 우선은 제가 이제 수면 시간 같은 것도 자동으로 저희가 계속 반복된 그 거를 설정을 하고 알아서 이렇게 그 수면 모드라든가 그리고 몇 가지 이제 자동 번역이라든가 어, 그리고 이 브라우저 같은 경우도 어, 내가 원하는 그런 사이트들이 잘 이렇게 계속 찾기가 쉽게 최적화되어 있다든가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저희가 이제 저는 이제 안 써봤으니까 대성선생님 최신 스마트폰 에이아이 폰을 쓰시는데 빅스비, 그리고 이제 아이폰은 뭐죠? 시리인가요?
시리, 네.
어, 이런 것들이 이제 고도화돼서 저희가 이제 아이언맨에서 봤던 그 비서 그 역할을 할 수가 있는, 있다라고 저는 이제 보는 거예요.
네.
그리고 이제 그를 실제로 에이아이 스마트폰 같은 경우는 사용자의 데이터에 맞춰서 이제 최적화를 스스로 해나갈 수도 있겠다. 앞으로는 그런 이제 기대도 하는데, 이제 그런 것들이 있는 시기에 어떤 우리가 이제 단순 암기로 습득하는 지식 같은 경우는 큰 효용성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아, 학습 과잉이 아니라 정말 학습이 진, 미래 사회를 위한 학습이 무엇인가라는 고민을 하거든요. 그게 뭘까요, 도대체?
그래서 지금 아까 말씀드린 챗GPT 터보가 나왔잖아요. 그리고 이제는 텍스트로만 주고받는 게 아니라 어, 이런 이미지라든가 여러 가지 청각이라든가 거의 사람에 준하는 실시간 비서 역할을 한다고 해요. 그래서 아까 인공지능 뭐 아이언맨의 자비스 역할도 할 거다. 그리고 감정까지 읽고 어, 예를 들면 맹인 같은 경우는 어, 이렇게 실제 사람이 보는 것처럼 에이아이가 대신 보고 대신 설명까지 해주더라고요. 이런 정보에 관련된 것, 아까 말씀드린 그 단순 정보는 이제는 에이아이가 대체할 거고, 그거를 비판적으로 사고하고 내가 어떤 가치를 부여하는 게 이제 사람의 역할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 그런 차원에서 이제 보스턴 다이내믹스라는 이제 로봇 제조 회사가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사족 보행하는 로봇이 맨 처음에 나왔을 때 굉장히 우스꽝, 우스꽝스럽거든요. 발로 차도 쓰러지지 않는 게 장점이다. 그거 기억나시죠?
음, 네네.
근데 이제 그 보스턴 다이내믹스에서 만들어진 로봇들이 굉장히 발전에 발전을 거듭하고 있어요. 최근에 제가 이제 깜짝 놀란 게 있는데 살인 로봇이 나온 거예요.
음,
근데 그 살인 로봇의 특징이 뭐냐면 사람은 공격하지 않아요. 근데 지정된 목표는 백발백중이에요.
음,
때려도 넘어뜨려도 그리고 어떤 충격이 와도 본인이 한 목표한 물질은 쏴요.
음,
그리고 이제 그것을 이제 시연하는 영상으로 사람이 막 그 로봇을 때리는 영상이 나왔거든요. 너무너무 무서운 거예요. 그리고 그 로봇이 안 됐다라는 생각도 들어요. 근데 로봇은 사람한테 공격하지 않아요. 저는 이제 생각을 했죠. 근데 그 로봇이 사람을 공격하게 프로그래밍 된다라면 인류의 멸망은 순식간에 일어날 수도 있겠다. 근데 놀라웠던 거는 이 모든 게 반전이 있어요. 그 영상 자체가 뭐였는지 아세요?
인공지능 혹시 생성된 영상이었나요?
딥페이크 영상이었습니다.
아, 딥페이크.
그러니까 맞죠. 가짜 영상이었던 거예요. 근데 저는 너무나 그게 실감이 났고 제가 혼자 그 영상을 보고 판단했다면 저는 그게 진짜라고 믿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네.
지금 세상이 그렇게 바뀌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성 선생님이 아까 비판적 사고라고 했는데 저는 이제 그거가 필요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학습자의 주도성.
그래서
학습자의 주도성이 왜 필요하냐면 어, 저도 이제 최근에 저는 이제 제일 이해를 못했던 게 이제 숏폼, 그 숏폼과 관련된 이제, 이제 특정한 <laughs> 그걸 댈 수 없죠. 그걸 보는 것을 되게 에스엔에스를 어? 왜 저런 걸 보지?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근데 제가 요즘에 큰 일과가 뭔지 아세요? 숏폼을 보는 거예요, 저 스스로가. 근데 제가 이렇게 빠져들었어요. 그리고 그 속에서 보다 보면 시간이 한 시간, 두 시간이 가요.
숏폼에서 그, 그 사람의 취향을 분석하고 비슷한 사람들의 그 데이터를 분석해서 추천해 주잖아요. 그러니까 저도 한 시간, 두 시간 금방 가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에이아이의 그 과잉 사회 문제점 중에 하나가, 근데 이 에이아이를 너무 의존한다. 에스엔엘이라고 하는 이런 개그 프로에서 이십 대 엠지 사원이 하루 종일 에이아이에만 질문을 해요. 바로 옆에 사람이 있는데도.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젊은 세대 학생들은 에이아이에 더 사람보다 의존하고 더 친밀감을 느끼고, 어? 그래서 사람과 사람의 대인관계는 멀어지고 이런 사회가 되지 않을까. 그래서 저는 사람과 사람의 스킨십이 더 필요한 사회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 스킨십이 필요하다. 대선 선생님이 예전에 이제 시대를 앞서가셨어요. 전화 공포증을 이제 말씀하셨는데, 진짜 우리 엠지 세대, 우리 어린 청소년들 같은 경우는 어, 사람과의 통화하는 것 자체도 부담스럽다는 거예요. 만남은 물론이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특정한, 어, 그 플랫폼 있죠. 배달 컴 플랫폼. 그거를 더 의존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어, 참 저로서는 잠깐 이해가 안 되는데 어느 순간 저도 되돌아보게 되면 그 속에 저도 이제 젖어들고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아까 대성 선생님하고 제가 말한 것 중에 이제 학습자의 주도성에 대한 이제 조금 더 보충 설명을 하자면, 어, 삶 속에서의 자기의 삶 속에서 문제의식을 갖고 그 삶을, 삶을 개척하기 위해서 노력해 나가고 문제를 해결하면서 성취감과 보람을 느끼는 것, 이게 학습자의 주도성이 아닐까 이제 생각을 하고, 그게 이제 중요한 역량 요소라고 생각을 하고, 저는 이 얘기를 던지고 싶어요. 아, 시민성이 필요한 시대다. 진짜 요, 음. 앞으로 미래 사회 디지털 에이아이 시대 때.
왜 이런 생각을 제가 하게 됐을까요?
그 저는 에이아이 시대에 참 무서운 게 뭐냐면 나의 편향된 생각을 누군가한테 그 극단적인 사람들이 계속 동의해주고 지지해주고 또 확대 재생산돼서 이제는 나의 생각이 고착화되는 시기까지 왔다. 그래서 사람들이 자기 생각을 너무나 이제 빠져들어서 다른 사람을 포용한다거나 공감하지 못하는 시대가 오고 있다란. 그래서 인터넷에 이런 세대 간 갈등이나 여러 다양한 갈등들이 더 심화되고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게 우리 흔히 말하는 이제 정치 성향이라고도 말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이제 어떤 젠더 간의 갈등, 그리고 계층 간의 갈등, 세대 간의 갈등, 이런 것들이 굉장히 더 고착화돼요. 요즘에 뉴스를 보는 시청하는 시청자들은 본인의 뉴스를 이제 알고리즘에 의해서 추천된 뉴스들을 이제 주로 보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어떤 정치적 성향이 진보이건 보수이건 점점점 고착화되고 양극단으로 가게 돼요. 왜냐면 본인의 생각을 확정적으로 단정적으로 고착화시키는 이제 컨텐츠에 몰리게 돼요. 그 속에 빠져 있다 보면 다른 사람의 입장을 존중하거나 배려하지 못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그 속에서 어떠한 면대면 스킨십이 없어져요. 면대면 스킨십이 없어지다 보니까 인간의 가치, 인간의 존엄성에 대해서 굉장히 희화화하고 자극적으로 묘사된 컨텐츠에 반복적으로 노출되다 보면 이제 문제의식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요즘에 깜짝 놀라는 게 예의라는 것, 배려라는 것, 이런 걸 강조하면 이제 꼰대라고 하는데 그런 게 조금 사라지고 있지 않나. 최근에 이제 그래서 어떤 인터넷을 통해서 이제 그렇게 됐을 때 한 사람이 어떤 실수를 했을 때 어, 굉장히 불특정 다수한테 비난을 받고 그 속에서 이제 괴로움을 겪거나, 그리고 혹은 어, 다른 사람들한테 어떤 관심을 끌기 위해서 자기가 실제로 하는 것을 과장하거나 확대하거나 혹은 자극적으로 포장을 하는 경우들이 많아요. 이렇다 보니까 우리 사회 같은 경우에서는 익명성을 담보로 굉장히 위험한 일들이 일어나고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저는 아, 시민성, 시민성은 고-, 결국, 결국 관계, 함께하는 공동체, 그리고 시민사회, 그리고 국가를 넘어서 인류적인 관점에서 이제 봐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요즘 시민성이 얼마나 당-, 다양해요. 생태 시민성, 민주 시민성, 디지털 시민성, 무슨 또 뭐 세계 시민성, 여러 가지 시민성이 있잖아요. 그 시민성에서의 핵심은 사회적 가치 추구라고 보는 거죠.
그래서 지금 에이아이 시대는 다 나한테 맞춰줘요. 에이아이가 최적화해서 영상, 미디어, 교육까지 다 맞춰주는데 사회에 나가면 협력하고 공통의 가치관이나 아까 말씀 규범이 필요한 시대인데 그게 점점 갖기 어려워지는 거예요. 그래서 아까 말씀하신 시민성 교육이 정말 필요하고 공동체에 대한 서로의 공감대나 이런 경험이 많이 필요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지금 저희가 이제 어떤 지금의 학제에서 굉장히 문제시되고 있는 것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어떠한 어, 진학, 진학이 입시에 초점이 맞춰져 있다는 거죠.
근데 이 시스템을 바꾸지 않는다라면 저희는 결국은 인간은 에이아이에 의해서 도태될 수밖에 없다라는 문제의식을 가질 수밖에 없어요. 근데 이제 교육이 바뀌기는 사실은 쉽지가 않아요. 어떤 그런 시스템 전반을. 근데 어, 우리가 이런 바꿔갈 수 있는 것들은 내용 영역에 있던 것들은 비교적 빠르게 대응할 수 있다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교육활동, 교육과정 내에 어떤 미래에 필요한 역량 중심의 교과목을 중심으로, 그리고 핵, 일반화된 지식을 중심으로 재구성하고 반영하는 노력들이 이루어져야 되는데, 이러한 급속한 변화가 이루어지고 있는데 우리 교육제도를 바꾸는 게 가장 급선무일 거예요. 근데 이게 사실은 쉽지가 않아요.
음.
그래서 빠르게 반영될 수 있는 부분이 뭐냐면, 내용으로서, 우리 교육 내용으로서 에이아이 시대에 필요한 내용적인 부분 담아내면 어떨까, 이런 기대를 해보게 되는데 지금 현재 잘 반영되고 있습니까?
음. 그래서 근데 개정 교육 과정에서 정보 교과 관련된 실수가 늘고 특히나 에이아이나 뭐 이런 교육 내용들이 포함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에이아이 활용 디지털 교과서라든가 그런 기능적인 것도 교육에서 많이 활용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그게 전 답답하다는 거예요. 이제 그런 내용들이 후행적이라는 거예요. 지금 현재 이슈를 담아내고 있지 못하다는 거예요. 저는 그래서 어, 현장의 교사들에 대한 역량 강화나 지원들, 그리고 교육과정 편성에 있어서 좀 교육 내용들을 유연하게 가지고 갈 필요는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역량 중심의 설계를 할 때 그 역량이 도달해야 되는 이제 목표점이라고 하면 내용 영역들은 현재 우리 학생들이 살면서 겪는 이슈들 중심으로 엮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는 게, 지금 현재 제가 생성형 인공지능을 갖고 학생들한테 설명하려고 하면은 우리 영재 학생들이 이미 다 알고 있어요.
음. 음.
그러면 이미 학생들의 이제 눈높이는 저쪽에 가 있는 거예요. 어, 제가 그걸 보면서 느끼는 게 뭐냐면, 아, 우리 선생님들도 빨리, 빠르게 이 변화를 인지하고 그 변화 속에서 고정불변한 것과 빨리 바꿔야 되는 것을 구분해야 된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거든요. 그리고 대선생님이 항상 강조하는 거 있잖아요. 디지털 시대의 윤리, 이건 어떻게 해야 되나요?
그러니까 이 에이아이 같은 경우가 기존의 학습 데이, 기존의 데이터를 가지고 학습하기 때문에 어떤 차별이라든가 편견을 더 심화시킬 수도 있거든요. 근데 우리 학생들이 활용하는 에이아이 프로그램에 있어서는 그런 것들이 충분히 규제되고 관리가 돼야 된다. 그리고 학생들과 관련된 이런 공공 데이터도 어, 나라에서 잘 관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런 것들을 이제 어, 규제해야 되고 관리해야 된다고 표현하지만 이걸 조금 잘 관점을 바꿨으면 좋겠어요. 이게 유네스코에서 발표한 어떤 에이아이 디지털 시대 윤리 가이드, 그리고 교육부와 정부 부처 합동으로 제출한 에이아이 시대 가이드, 이것들이 공통적인 것들이 있거든요. 어떻게 보면 규제나 가이드를 이제 표방하고 있지만 방향성도 제시하고 있어요. 어떤 부분에서 개인과 공동체의 의미가 있는지, 그리고 그 디지털 윤리 기술들을 어떻게 활용해야 되는지에 대한 방향성도 있거든요. 마찬가지로 디지털 윤리도 아까 시민성으로 거듭내야 된다라는 얘기를 하면서요. 대선 선생님이 이제 최근에 챗지피티 포 터보를 쓰고 계시죠.
터보를 근데 지금 많이 이제 공부하고 있는 지금 상태고요. 어, 이제 이게 과거의 챗지피티 충격만큼이나 저한테 좀 신선하게 느껴졌는데, 어, 특히나 이게 사람처럼 오감을 활용할 수 있는 가능성을 좀 열고 있다. 그리고, 어, 이런 감정 표현도 하고, 어, 이 학습자의 경험을 계속 말씀하신 축적하면서 정말 나를 나보다 더 잘 알고 있는 친구처럼 되고 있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예전에 어떤 일본 애니메이션에서 극단적인 거예요. 어떤 사람이 거꾸로 인공지능에 통제되고 기계에 종속화되는 상황이 있었거든요. 근데 그런 게 요즘 떠올라요. 이게 지금 인공지능이 과잉될수록, 사람이 의지할수록 사람만이 할 수 있는 일, 혹은 의지하지 않고 우리가 진짜 우리 스스로 해야 될 것은 찾아서 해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